정말 오랜만에 민어가 좀 들어왔는데 요즘 민어가 없다 보니까 상당히 단가가 높았습니다. 대략 한 6kg 이 정도 씨알들입니다. 이제 중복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민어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생물 참조기입니다. 안강망 바라조기인데 속에는 대략 한 17, 8cm 그 정도 작은 씨알들이고 위에는 이런 씨알들 조금씩 얹혀있는 선별을 하지 않고 막 들어온 생물 참조기입니다. 이게 매운탕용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. 맛이 있고 지난 시즌 조기가 워낙 비쌌던 탓에 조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아직 많은 양식 이렇게 상자 단위로 구입하시기보다는 그냥 한 두세 번 매운탕 드실 수 있는 그런 양으로 조금씩 사시는 것은 좋습니다. 구이로 드시기 좋은 먹갈치입니다. 대략 몸통 폭이 한 5에서 6cm 정도로 통통하고 아주 좋습니다. 6월 먹갈치 치고는 씨알이 굵은 아주 싱싱하고 선도 좋은 먹갈치입니다. 대체적으로 한 몸통 폭이 한 위에는 한 6cm 전후, 밑에 속으로는 한 5cm 정도 된다고 보시고 구입하시면 되시겠습니다.
7월 28일 열물때입니다. 오늘도 안강망 23척, 자망 몇 척 등 한 25척 어선이 입항을 했는데 오늘도 보시는 것처럼 먹갈치 반입이 많습니다. 젓갈용 실치입니다. 대략 한 손가락 2개, 2개 반 그 정도 씨알들. 몸통폭 한 5cm 전후에 새띠갈치, 조림용으로 사용하시기 좋은데 손가락 한 3개 정도, 3개, 뭐 2개 반, 3개 이 정도 씨알들입니다.
오늘은 민어도 몇 마리 보이네요.